광주시 송정동의 한 도로입니다. 한 여성이 불법 주정차 구역에 차를 댑니다. 이 차는 주정차 단속 차량이 지나간 뒤 20, 30m 떨어진 도로 건너편으로 옮겨져 있습니다. 불법 주정차 단속 안내를 받은 차량 주인이 단속을 피하려 주차 위치를 변경한 겁니다.
단속 카메라에 이제 바로 찍히면 벌칙금 날라오고 그리고 찾다가 이쪽으로 옮긴 거예요.
이처럼 불법 주정차 알림 서비스가 메뚜기 불법 주정차 수단으로 악용되고 있습니다. 광주의 각 자치구는 이런 얌체족들을 블랙리스트로 올려 관리하고 있는데 광산구에서만 지난달까지 지난해보다 5배 이상 많은 59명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단속 알림 문자 발송 건수를 제한하거나 얌체족들에게는 문자를 발송하지 않는 등 대책을 시행하고 있지만 블랙리스트 인원은 늘고 있습니다.
주민들이 악용하는 사례가 있습니다. 이런 것은 우리가 인원이 충분하면 충분히 단속할 수 있었는데 인원이 충분하지 못해서 일일이 단속하지 못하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일부 얌체 운전자들 때문에 문자 알림 서비스를 중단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지만 과태료 폭탄을 맞을 수 있어 지자체들의 고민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KBC 이준호입니다.